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혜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반기 운세 어떤 띠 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네. 아, 오늘 이 갑진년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호랑이띠, 범띠에 대해서 제가 하반기 운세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하반기 운세 전에 이 범띠 분들의 좀 성격이나 성향은 좀 어떤 편들이 많을까요?
네. 네. 아, 우리 이 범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신중하시죠. 어, 체면도 많고 자존심도 그 정말 칼날같이 세거든, 범띠들이. 그리고 무한한 걸 못 참고 실수 실패하는 게 부끄럽고, 어, 그래서 완벽주의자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정도 많고, 어, 또, 어, 사람한테, 어, 많이 치기도 하는 게 우리 범띠들이죠.
선생님, 그렇다면 이분들은 사람과의 관계, 이 인간관계는 좀 어떤 분들이 많을까요?
음. 아, 우리 진짜 이 범띠 여러분들은 아주 오래 알면 알수록 진국입니다. 금방 알면 이 범띠에 대해서 알 수가 없어요. 어, 그냥 냉정하다, 차갑다, 새침대기다, 또 내지, 어, 공무원같이, 어, 너무 답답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지만 이 범띠들 자체가 오래 알면 알수록 정말 진국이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음,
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래서 오늘 주제가 이제 하반기의 범- 범띠 운세인데 그 전에 그럼 상반기 때는 어떤 분들이 많았을까요?
네. 아, 우리 범띠 여러분들은 굉장히 가슴앓이 많이 했고, 사람관계, 또 가깝게는 가족, 어, 더, 더 가깝게는 자손들 때문에도 굉장히 힘이 들었고, 어, 직장 상사 때문에도 가슴앓이 많이 했으리라 저는 봅니다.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도 직업에 대해서도 어떻게 보면 파멸이 왔을 수도 있어. <laughs> 그러나 목구멍이 포도청인데 잘해가 가야 되는 형국입니다. 어, 이랄까 저랄까 갈등이 많게 넘어갔던 우리 범띠 여러분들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음, 알겠습니다.
음.
선생님, 그렇다면 이제 하반기 호랑이띠 분들의 운세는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음. 아, 우리 하반기에 이 접어들어서 이 범띠 여러분들은, 어, 더디게는 흘러갔지만 밑에서 계속 물이 흘렀듯이 계속 진행형으로 흘러가고 있고 운이 열려가고 있는 형국입니다. 하반기 역시도 운세는 계속 열려갑니다. 그러나 물도로 때 노젓는다고 너무 경거망동하시면 안 돼요. 어, 그럼 대인관계가 아주 어색해지고, 어, 친했던 사람들이 멀어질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경거망동은 삼가하시고, 또 추진력 있게 조금 해가 나가야 됩니다. 음, 이건 이래서 안 되지 싶다, 저건 저래서 안 되지 싶다, 이렇게 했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이 적기고 때입니다. 조금 진짜 얼굴이 두껍게 어, 깔고 가야 돼. 말 그대로. 음, 아, 자기가 왜 저렇게 바뀌었지 할 정도로. 그러나 우리 범띠 여러분 어, 건강에 유의를 하셔야 돼요. 원래 우리 경, 어, 범띠 여러분들이 어, 사고수라든지 낙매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자주 따르는 형국입니다.
음.
어, 연애운에서도 약간은 불리할 수가 있어요.
음.
왜냐하면은 어, 무슨 일을 추진해 나가다 보니 일이 먼저면은 이 범띠가 두 가지를 모하거든. 일이 먼저다 보면 사람이 처지고 사람이 알고 지내면 일이 처져요. 그렇다 보니까 일에 매진하다 보면 <laughs> 연애 하시는 분들은 서운하다 섭섭하다 소리를 많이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잘 가시는 게 좋을 듯 해요.
음. 아, 그렇습니까?
금전운도 조금씩 조금씩 열려가고 막혀있던 이 금전줄도 어, 이렇게 어, 흘러가지만 직장운에서도 빛깔나고 때깔나고 어, 흙 속에 묻힌 진주가 이제 조금씩 대우받고 어, 빛이 나기 시작한다.
음.
하반기는 그런 운세로 흘러갑니다.
어, 그럼 하반기 때는 좀 승진운이 가장 좋다고 볼 수 있겠네요, 선생님.
어, 직장인들은 승진운도 어, 기대를 해보시는 것도 좋고요. 시험자는 어, 또 열심히 해서 합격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음.
오늘 이렇게 호랑이띠 분들의 하반기 운세 알아봤는데 지금은 좀 총합적으로 본 거라 좀 자세히 알아보려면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네. 아, 우리 이 범띠 여러분들 삼십구 세 병인생의 우리 범띠 여러분들께서는 어, 아홉 도액이 붙었기 때문에 가다가도 어, 사실은 처지고 가다가도 처지고 변수가 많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러고 신경이 팍팍 긁히고 신경 쓸 일이 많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의연하게 대처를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내 구디 내가 판다, 그런 형국으로 넘어갑니다. 딱, 어, 가을까지만 인내하고 넘어가신다면은 모든 것이 내 뜻대로 흘러가는 형국입니다. 시름에 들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딱 맞겠네요.
음.
그리고 이 자궁 쪽이라든지, 어, 이 말 그대로 하체를 많이 조심해야 됩니다.
오늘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한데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 범띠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 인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범띠 여러분 너무 진짜 돌다리 길게 짚지 마시고 이제는 어, 손해면 손해, 덕이면 덕, 손과 이덕을 따지지 마시고 어, 용기 있게 차고 나가시면 금전줄이다, 대인관계다, 연애운이다, 직장운이다가 괜찮게 흘러가는 운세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 도전하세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너무 좋은 정보 감사하고요. 이제 남은 띠들도 좋은 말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